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아, 와인 탐험기 중에 이제 와인을 좀 소개를 해 드리려고 갖고 나왔습니다. 예, 오늘 소개해 드릴 와인은 아, 비비라고 제가 부르는데, 아, 보리우 혹은 아, 보라우 빈야드라고 하는 와이너리의 와인입니다. 그래서 어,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. 카버네 소비뇽에서 어, 비비 이천십구 년 어, 빈티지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상위 버전으로 해서 비비의 어, G, 지디엘, 그러니까 조지 드 라투어라고 해서 이제 reserve된 special한 버전입니다. 예, 이 보리우 빌라드가 아, 좀 특별한 것은 이 보리우 빌라드를 따로 뭐라고 부르냐면 나파밸리의 mentor라고 부릅니다. 그러니까 나파밸리에서 가장 먼저 생긴 와이너리들 중에 이제 하나가 되겠고, 그리고 음, 기존에 그 제일 먼저 생긴 와이너리들은 쉽게 저그 와인이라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제 싸구려 와인들을 이렇게 생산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, 이 보리우 빌라드, 보리우 빈야드에서는 아, 프랑스의 어떤 와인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해서 프랑스와 견주어서 어, 손색이 없는 그런 와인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어, 그래서 이 vineyard의 어떤 와인이, 이 vineyard가 어, mentor라고 불리는 거는 어, 주변에 가장 유명한 그 좀 매니악한 그런 컬트 와인이 하나, 두가, 두 개가 있는데, 어, 이 두, 그 두 와인의 어떤 기술적인 자문을 역할을 해준단 말이죠. 그게, 음, 첫 번째가 이게 클로 두발이라고 하는 와이너리, 와이너리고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아, 하이츠 셀러라고 하는 와이너리입니다. 그래서 이 두 와인에 대해서는 제가 뭐 나중에 따로 소개해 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만은, 아, 그 기술 이전을 통해서 어, 미국 나파밸리의 와인이 프랑스 와인의 어떤 품질에 뒤처지지 않는다는 것을 어떻게 어찌 보면 이렇게 증명한 그런 와인, 그런 그 사건들이 있거든요. 그 사건들의 어떤 기초가 되었고, 그래서 이제 이 vineyard를, 어, 이 비비를 어, mentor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예, 그래서 어, 제가 이렇게 tasting을 했을 때 사실 이 카버네 소비뇽을 테, tasting을 했는데 어, 꽤 괜찮아요. 한마디로 말하, 이 맛을 말하, 말씀드리자고 한다면 deep하다는 거죠. 이제 어, dark cherry라든가 이런 화, 그, 그 floral 향하고 이제 어, 그 오크한 oaky한 향들이 어, 조화를 잘 이루는데 그, 그 좀 깊이가 좀 있어요. 그래서 다른 카바네, 다른 와이너리의 카버네 소비뇽보다는 어, 조금 뭐라 그럴까, 좀 풍부하면서도 깊은 그런 향과 맛이 느껴지는데, 그렇다고 해서 뭐 탄닌 때문에 어, 구조가 어떤 무겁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마시기 괜찮은 와인이고 꽤 좋은 와인에 속하는데, 제가 놀란 게 이게 가격이 보통의 어떤 나파밸리의 카바네 소비뇽 이 정도 명성이나 와이너리 이름이나 이런 게 있는 경우를 치고서는 상당히 가격이 저렴한 편에 들어가요. 그래서 가성비로 따지자고 한다면 어 거의 뭐 최고의 가성비를 갖고 있는 나파밸리 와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, 보통 이 정도 퀄리티의 와인이라고 한다면 뭐 미국 최고라고 뽑혔던 어, 케이머스 와인이라든가 뭐 실버오크 이런 것들을 견주어서 얘기를 할 수 있는데, 어, 케이머스나 실버오크 같은 경우는 가격이 뭐 백 불을 넘어서는, 어, 쉽게 넘어서는, 최, 아무리 싸게 산다고 할지라도 뭐 팔십 불 이상을 줘야 되는 그런 형태인데, 이 비비는 퀄리티에 비해서 이제 오십 불 이하로 사실 수가 있어요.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, 그래서 가격, 제가 개인적으로 세일즈를 하는 사람으로서 이 tasting을 하고 나서 가격을 살펴봤을 때는 굉장히 아, 놀라운, 약간 놀랐던 그런 와인입니다. 그래서 이거 굉장히 아, 한번 기억을 한번 하시고 try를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런 와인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지디엘이라고는 real special 버전의 어떤 비비 버전은 어, 뭐라 그럴까요? 어, 나파밸리에서 이, 생산되는 fine 와인의 어떤 기준점이 되는 것처럼 굉장히 좋은 상위에 어, 랭크되어 있는 와인이고, 이 와인하고 이 와인은 가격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. 이게 상당히 비쌉니다. 시중에서는 백팔십에서 이백 불 정도를 사셔야 되는, 주셔야 해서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, 특별히 이 어, 조지 라투어, 조지 드 라투어의 어, 이천십구 년 버전은 이, 이 빈티지는 그 와인, 어, 평론가들로부터 백 점 만점을 받은, 어, 꽤, 어, 뭐랄까 전설적인 legendary한 그런 와인이 되겠습니다. 그 사실 이 비비의 지디엘 와인은 거의 모든, 어, 해외 빈티지 평가가 구십오 점 이상을 받는 그런 좋은 와인이 되겠어요. 근데 가, 가격상으로 보면 굉장히 큰 차이가 나긴 하는데, 이 그렇다고 해서 이제 세컨 와인으로 하기에는 이 와인도 상당히, 어, 퀄리티가 좋은 그런 와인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미국의 나파밸리가 지금 이렇게 유명해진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그런 것 같아요. 첫 번째로는 이제 와인 메이커들이, 어, 한 곳에만 막 있어서 거기에서 막 몇 대째 이어지는 게 아니라 와인 메이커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, 어, 이쪽 와이너리에서 이런 와인을 이렇게 블렌딩해서 만들기도 했지만 그 몇 년 뒤에 다른 쪽에 가서 다른 온도에서 자기 스타일대로 어떤 블렌딩을 하는 그런, 아, 케이스들이 상당히 많고, 그런 케이스가 많다는 건 결국에 뭐냐면 와인의 어떤 새로운 맛에 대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고 도전하는 그런 뭐랄까 서부 특유의 개척 정신이라고 할까요? 그런 것들이 많이 녹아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나파밸리가 왜 이렇게 유명하냐, 그런 기술이나 그런, 어, 노하우나 이런 쪽에 노력도 있고, 일, 어, 프랑스 와인 제조하는 환경보다는 상당히 뭐라 그럴까요? 어, 좀 덜, 덜, 조금 자유스럽다고 할까요? 그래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의 어떤 새로운 시도들을 할 수 있을 만큼 규제가 그렇게 엄격하게 딱 정형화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이 어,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나파밸리에서는 다양한, 아, 형태의 맛과 어떤 블렌딩 기술, 그리고 새로운 기술들을 도입이 용이했고, 또 그런 기술들의 도입을 통해서 이렇게 비비 같은 와인이 있고, 이런 비비 같은 와인들이 또, 어, 다른 와이너리의 그 기술 어떤 자문이라든가 기술 전수를 하게 돼서 그들이 또 새로운 와인을 아, 만들 수, 만들기 위한 어떤 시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초나 초석이 됐다. 그래서, 어, 지금 현재 나파밸리의 위상을 생각한다면 이 비비의 역할이 꽤 중요했, 어, 상당했고, 그리고 의미가 있지 있는 그런 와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예, 오늘은, 아, 비비 보리우 와인, 아, 보리우 빈야드 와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와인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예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